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 토요일 저녁 매일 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십, 민수기 이십육 번부터 마지막 문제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라는 말씀은 다음 중 민수기 어디에 쓰여져 있습니까? 민수기 문제 이십육 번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하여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확인하고 오는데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삼십일 절에서처럼 말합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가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라고 정탐 결과를 말합니다. 이들의 말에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십사 장 일 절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반면 육 절 보시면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라고 부탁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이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그래서 모세가 간구합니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제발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말대로 용서하겠노라 라고 하시지요. 다만 삼십사 절입니다.
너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그래서 민수기 이십육 번의 정답은요, 삼 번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에 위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삼십 절을 보실까요? 이십구, 삼십 절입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렇게 민수기 이십칠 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지정하신 사람들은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당시 이십 세 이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을 보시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두 사람의 지파를 알맞게 가로 안에 넣어 보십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갈렙은 무슨 지파의 여분네 아들이며 여호수아는 무슨 지파의 눈의 아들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어느 것일까요? 네, 민수기 십삼 장 사 절 이하에 보시면요, 정탐꾼의 명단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육 절을 보실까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 나오고요. 예, 갈렙은 유다 지파였군요. 팔 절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호세아를 다른 말로 여호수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그래서요, 문제 이십팔 번 갈렙은 유다 지파이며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민수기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고라의 반역 사건 직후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회중이 받은 벌은 무엇입니까? 민수기 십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 절까지 단락을 보시고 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 이 절을 보실까요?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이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네, 고라의 반역이라고 합니다. 고라의 반역을 통해 모세에 대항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고라와 또 고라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하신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삼십일 절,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졌습니다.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 삼켜버렸습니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의 땅 속으로 빠져버렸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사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인 사람들이다 라고 요 모세와 아론을 찾아가 그들이 원망하고 또 돌로 치려고 합니다. 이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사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렸습니다. 사십육 절 끝부분입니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무엇이 시작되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십칠 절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 달려간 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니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아론이 섰을 때 염병이 그쳤습니다. 그래서 문제 이십구 번 고라의 반역 사건 직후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회중이 받은 벌은 무엇이었습니까? 예, 일 번이죠. 염병으로 죽, 죽었다. 네, 땅이 갈라져 죽은 것은 고라와 함께한 사람들이 이제 땅에 갈라져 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이십구 번 일 번입니다. 민수기 삼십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론과 모세는 어려운 일에 직면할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민수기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실까요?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이스라엘을 멸하려 하노라 하실 때 이십이 절 그 두 사람이, 여기서 두 사람은 모세와 아론입니다. 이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왜 진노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하면서 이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문제 삼십 번의 정답은요, 삼 번 엎드려 기도했다입니다. 예, 오늘까지 해서 민수기 문제 모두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은 제칠 호 유인물 제일 쪽 문제 함께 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